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21일 오산시가 안전한국훈련을 진행했는데요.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 21일 오산시 대림제지입니다. 이날 오산시와 소방, 군, 경찰, 시민 등이 합동으로 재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현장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대형 화재와 유해물질 유출 상황을 재현하고 이에 따른 복합 재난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안전재난을 훈련을 통해서 우리 오산 시민들이 재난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우리 스스로 안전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을 통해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우리가 계속 훈련을 해야 되겠고요. 또 우리 오산 시민들도 재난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훈련을 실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산시에서 실시하는 재난 한국 훈련에 지금 이번에 오산소방서에서 합동으로 대림제지에 대해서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재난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것을 미리 준비하는 차원에서 지금 대원들의 훈련을 통해서 현장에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산시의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이번 훈련을 통해 재난 상황에서 위기 대응기구 가동, 응급 복구 등 재난 대응 과정 전반을 점검하고 역할과 임무를 숙지했습니다. 이 시장은 현장 훈련을 마치며 지속적인 안전점검으로 오산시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오전 오산시청 상황실에서는 현장 훈련에 앞선 토론 훈련도 진행됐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